요즘 교직연금 예전 같지 않다는 말 많이 들리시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은퇴 생활을 든든하게 지켜줄 오 가지 생존 계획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선생님들이라면 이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선생님은 노후 걱정 없으시죠? 맞아요. 오랫동안 교직이라는 게 뭐랄까 안정적인 노후의 상징, 거의 보증수표처럼 여겨졌으니까요.
근데 말이죠. 요즘은 특히 최근에 퇴임하셨거나 또 젊은 선생님들 사이에서는 이 믿음이 점점 흔들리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연금 하나만 믿으면 돼 하던 시대는 이제 끝났다고 봐야죠.
아니, 도대체 뭐가 어떻게 바뀐 걸까요? 모든 변화의 시작, 바로 그 결정적인 해 이천십오 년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천십오 년 연금 개편, 이게 결정타였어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그 변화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데요. 예전에 월 삼백으로 상징되던 그 든든했던 약속이 이제는 더 많이 내고 더 적게 받고 심지어 더 늦게 받는 구조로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자, 그럼 이 새로운 현실이 구체적으로 어떤 어려움을 만들어냈을까요? 선생님들이 딱 마주하게 된 세 가지 핵심 장애물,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 첫 번째 장애물이 정말 무서운데요. 바로 연금 크레바스입니다. 크레바스가 뭐예요? 빙하의 깊은 틈이잖아요. 말 그대로 정년 퇴직하고 나서 연금을 받기 시작할 때까지 소득이 뚝 끊겨버리는 그야말로 절벽 같은 구간인 거죠. 이 절벽을 아무런 준비 없이 마주한다? 와, 은퇴 계획 전체가 뿌리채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최근에 퇴임하신 예순세 살 장인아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정말 현실이 와닿습니다. 정년만 채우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다고 생각하셨는데 막상 닥친 건 삼 년이라는 소득 공백이었던 거죠. 보세요. 이렇게 추상적으로만 들리던 금융 문제가 한 개인의 삶을 그냥 통째로 흔들어 버리는 겁니다.
어, 그럼 이런 생각하실 수 있죠. 그럼 퇴직하고 다른 일에서 그 공백 메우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좋은 생각인데요. 바로 여기에서 두 번째 장애물이 딱 하고 나타납니다.
퇴임 후에 강의를 시작하셨던 쉰다섯 살 조단비 선생님의 경우가 딱 그런데요. 이분이 정말 깜짝 놀라셨대요. 왜냐? 일을 한다는 이유만으로 연금이 깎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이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퇴직 후에 버는 돈이 일정 기준을 넘잖아요. 그럼 연금이 삭감될 수 있습니다. 아니, 돈 벌려고 일 시작했다가 오히려 연금이 줄어드는 정말 황당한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해결책으로 넘어가기 전에 지금까지 나온 문제들 머릿속에 딱 정리 한번 하고 가시죠. 첫째, 이천십오 년 개편 때문에 구조적으로 불리해졌다는 거. 둘째, 퇴직하자마자 소득절벽, 연금 크레바스가 있다는 거. 그리고 셋째, 퇴직 후에 일 좀 하려고 했더니 오히려 연금이 깎일 수 있다는 거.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아시겠죠?
자, 문제점은 이제 명확하게 알았습니다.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하겠죠? 바로 해결책입니다. 이 불안한 현실을 이겨내고 여러분의 노후를 든든하게 지켜줄 다섯 가지 생존 전략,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내 숫자부터 확인하기. 제발 대충 이 정도겠지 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사학연금 공단 홈페이지 들어가서 내 예상연금 수령액이 얼마인지 정확한 숫자를 두 눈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모든 계획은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둘째, 바구니를 나눠 담아라. 사학연금 하나에만 목숨 걸면 안 됩니다. 세액공제 혜택 진짜 빵빵한 개인형 퇴직계좌 아이알피나 개인연금으로 두 번째, 세 번째 월급 통장을 미리 만들어두는 거예요. 셋째, 세금 혜택은 무조건 챙기기. 이건 국가가 주는 보너스 같은 겁니다. 매년 연말정산 때 받을 수 있는 세액공제, 이거 최대로 활용해서 은퇴 자산을 눈덩이처럼 불려나가야죠. 넷째, 퇴직 후 일자리 계획 미리 세우기. 마냥 퇴직하고도 일을 계속하실 생각이라면 제발 아무 생각 없이 시작하지 마세요. 내 연금이 깎이지 않는 소득 상한선이 얼마인지 반드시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어쩌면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건강 자산 챙기기입니다. 육십 대 넘어가면 의료비가 정말 무섭게 늘어나거든요. 건강이 최고의 재테크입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 아우, 너무 많아서 다 기억하기 힘들다 하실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그렇다면 딱 세 가지. 이 세 가지만큼은 오늘 꼭 머릿속에 담아가세요.
네, 이것만큼은 정말 잊으시면 안 돼요. 첫째, 현실을 똑바로 보는 것. 즉, 내 연금이 얼마 나올지 정확히 확인하는 겁니다. 둘째, 안전장치를 만드는 것. 개인연금 같은 걸로 다른 수입 파이프라인을 만들어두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셋째, 덫을 피하는 것. 괜히 일하다가 연금 깎이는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은퇴는 훨씬 든든해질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물론 예전하고 상황이 달라진 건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두려워할 이유가 될까요? 아니에요. 오히려 아, 이제 진짜 정신 차리고 제대로 준비해야겠구나 하고 마음먹을 이유가 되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준비의 끝에 우리가 원하는 건 뭘까요? 단순히 돈이 얼마냐가 아니잖아요. 어떤 상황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겁니다. 미리 알고 또 미리 준비한다면 여러분 모두가 편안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요.